그러니까 굿바이크의 국민입니다. 오늘 자전거 한 대를 조립할 건데요. 오늘 조립할 모델은 리볼트 어드밴스 2 모델입니다. 카본 소재의 gravel 자전거고요. 지금 곧 보시는 박스고요. 언박싱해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볼트 어드밴스 2 사이즈는 스몰입니다. 22년식 그 리볼트에서 좀 바뀐 점을 보면, 예전에는 이 seat post가 그냥 D컷으로 되어 있고 프레임도 D컷에 맞게끔 만들어져 있었는데, 22년식에서는 원형으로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보조 브라켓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다른 프레임에도 쉽게 호환이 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서 이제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래블 자전거 리볼트 어드밴스 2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자세한 스펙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볼트 어드밴스 2 자전거의 프레임은 어드밴스 등급의 프레임을, 카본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구동계 같은 경우는 그래블 전용 구동계인 GRX 구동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rear 구동계 GRX 사용하고 있고 front도 같은 GRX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Rear sprocket은 11에서 34T 11단을 사용을 하고 있고 front의 crankset 같은 경우는 31T, 48T에서 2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랭크 같은 경우는 프락시스 알바 크랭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Wheelset은 자이언트 PS2 알루미늄 wheelset을 사용을 하고 있고, 타이어는 자이언트 크로스컷 81 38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블 전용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Tubeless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Seatpost 같은 경우는 지금 카본으로 되어 있는 seatpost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ravel 자전거답게 여러 mount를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 물통 케이지를 장착할 수 있는 mount가 지금 이 down tube에도 있고, 그 다음 이 top tube에도 지금 있습니다. gravel에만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앞에 포크에도 이렇게 pannier rack이라든지 이런 걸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Handlebar 같은 경우도 diffuse 방식의 handlebar를 사용해서 노면이 좋지 않은 곳에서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riding 할 때 약간 이제 그 몸쪽으로 좀 더 꺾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handlebar가 살짝 꺾여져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gravel 자전거를 타시면서 일반 도로나 아니면 그 노면이 별로 좋지 않은 곳까지 다양하게 riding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좀 더 재미있는 그런 rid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